그 이십 퍼센트 지분만 있으면 이제 팔십 퍼센트까지는 세금을 안 내기 때문에 훨씬 유리합니다. 자,
세금 때문에 고민하는 대표님께 최하영 고경미 세무사가 씨이오를 위한 절세 솔루션을 무료로 드립니다. 더보기란을 참고하세요.
세무법인 신율입니다. 우리가 어, 불균등 자본거래를 하는 이유는 자, 이것 때문이죠. 자, 이게 뭐냐면 중소기업 중앙회에서 제가 발췌한 건데 어, 상속세, 증여세, 세 부담 때문에 못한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 어떤 분은 가업승계 제도가 상당히 완화되지 않았냐, 오 년만 지나면 되고 삼 년 안에 대표이사 하면 되고, 자, 그러면 모든 게 끝나는 줄 압니다. 이게 상속으로 이어진다는 얘기는 사실 모르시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국세청 가서 교육받아도 이 얘기 잘 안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주식 가치가 상승되고 잉여금이 누적되다 보니까 결국은 가업승계가 어려워져서 그냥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 최고세율 오십 퍼센트 내야 되죠. 근데 이제 돈이 없어서 못 내죠. 그러다 보니까 회사도 문제고 결국은 가지고 있는 부동산으로 내기도 하고 또 경영권 분쟁으로 이어지기도 하고 또 흑자도산하기도 합니다. 이런 예들은 많아요. 되게 많습니다. 또 하나 어려운 건 이것 때문이죠. 비상장 주식을 많이 갖고 있거나 이제 부동산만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세금 낼 돈이 없습니다. 이게 그 영등포 세무서 전경인데 영등포 세무서도 이 물납받은 예식장 건물로 지금 세무서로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자, 그래서 항상 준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어, 제가 이제 예시를 들어드리는 건데 아버지가 팔십 퍼센트고 자녀가 이십 퍼센트 이렇게 주식을 갖고 있는 이제 법인이 있죠. 아버지의 주식을 줄여야 되죠. 그러다 보면 이제 저가로 소각을 합니다. 자, 이러면 가만히 있던 자녀는 이익을 보게 되죠. 어, 지분율이 올라가니까. 이때 이제 세금 계산해야 되겠죠. 이 세금, 어, 일주당 평가액에서 소각 대가 빼고 그리고 이제 소각 주식수를 곱해서 자녀 지분율만큼 계산하죠. 자, 이러면 세금이 큽니다. 엄청나게 큽니다. 자, 그래서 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증여도 마찬가지고 양도도 마찬가지죠. 증여도 증여세 자녀가 내야 되죠. 자녀 돈 없죠. 양도해도 자녀가 돈이 있어야지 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증여도 못하고 양도도 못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거를 활용합니다. 자, 이게 불균등 저가 감자입니다. 예를 들면 주주가 아버지하고 아들 법인이 있는 겁니다. 오래된 기업일수록 아버지 지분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버지와 이제 아들 법인이 팔 대 이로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버지가 이제 액면으로 그냥 소각해 버리는 겁니다. 이 회사는 자본금 일억밖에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아버지가 이제 팔십 퍼센트니까 이제 팔천만 원 받고 이제 소각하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주식 가치는 뭐 일억이 아니고 십억이다. 근데 어, 팔천만 원 받고 소각했으니까 칠억 이천만 원에 대한 증여 의제가 생기는 거죠. 칠억 이천만 원을 아버지가 손해를 본 거고, 자, 아들 법인은 이제 그만큼 이익을 본 거죠. 자, 그러면 이익을 본 아들 법인은 이제 법인세를 낸다는 겁니다. 단순하게 따져서, 자, 어차피 우리가 상속 증여를 하면 오십 퍼센트의 세금을 내야 되니 이십 퍼센트의 세금을 내고 자녀 법인이 주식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인데, 아버지 주식을 자녀 법인에다 넘길래다 보니까 이렇게 되면 법인세도 내고 또 주주인 자녀도 증여세도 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잘 알고 있는 특정법인 증여 이익 때문이죠. 그쵸? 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는 못하겠다. 그래서 이제 다른 방법이 없겠냐. 아버지가 그냥 소각하는 걸로. 자, 그러면 이제 자녀는 가만히 있다가 이익 본 만큼 이제 법인세만 내는 거죠. 자, 증여세는 안 내고. 그쵸? 자, 그래서 이 대주주 저가 소각, 이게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죠. 자, 실제로 공동사업을 하시는 경우 이걸 많이 활용합니다. 이 기업을 가업승계할 수도 없고 가지고 있는 부동산 팔아서 돈 들어오면 이걸 나눠야 되는데 주주가 이제 창업자 세 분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창업자 세 분이 이 돈을 가져가 봐야 상속세만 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기껏해야 배당, 아니면 이제 자기 주식입니다. 자, 그러면 세금 내고 남는 거는 다 상속 재산으로 가니 이제 본인들은 저가 소각하고 이제 자녀 법인들이 그 돈을 가져가는 거죠. 자, 그것도 이제 배당으로 가져가는 거죠. 뭐 배당 다 아시죠? 그 이십 퍼센트 지분만 있으면 이제 팔십 퍼센트까지는 세금을 안 내기 때문에 훨씬 유리합니다. 자, 그러면 혹자는 이제 자녀들이 가져갈 때 세금 내지 않냐? 그렇지만 그건 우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훨씬 유리하죠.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 특정법인 설립해야 되겠죠. 지금 저희가 설립하고 있는 거는 자녀, 자녀 가족으로 구성된 이제 법인을 설립하고 있습니다. 그 법인이 주식을 가지고 오는 거죠. 자, 근데 이제 자사주가 있으면, 지금 자사주 있는 회사들은 특히 이걸 써야 됩니다. 자기 주식이 있는 회사는 주식 가치가 당연히 올라갔죠. 자기 주식의 특성이 뭐냐면 신주 인수권이 없죠. 그래서 저가로 증자를 한 다음에 그 자기 주식을 특정 법인이 가지고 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특정 법인은 돈이 없죠. 돈이 없으니까 기존 법인에서 배당을 받아서 그걸로 이제 자금 출처 확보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불균등 증자나 감자를 통해서 법인세만 내고 지분을 더 확보하는 겁니다. 자, 요즘 제일 많이 하는 게 이겁니다. 이렇게 이제 도식화를 해보면 자녀 회사, 특정 법인이죠. 자녀 가족이 주주인, 오늘 제가 뵌 분도 형제 두 명인데 사 인 가족입니다.
여덟 명이죠, 총. 우리가 이제 특정법인 증여이익 단순하게 그냥 일억 계산하면 일 년에 팔억입니다. 자, 일 년에 이제 팔억씩은 넘길 수 있는 겁니다. 자, 극단적으로 이제 아버지가 백 퍼센트 지분 갖고 있는 회사에서 자녀 법인에게 지분을 넘길 수 있죠. 증여할 수 있습니다. 이제 법인세 내고. 다만 이때 주의할 게 이제 특정 법인 증여이익이죠. 요즘은 특정 법인 증여이익을 늘 생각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양도할 수 있죠. 사고 팔 수 있죠. 또 아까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저가 감자. 자, 그리고 이제 자녀 법인은 지분을 취득할 수 있죠. 신주 저가 증자로. 자, 이때 이제 법인세를 낼 수도 있고 안 낼 수도 있습니다. 어, 지금 제가 진행하고 있는 회사도 어, 조건부 저가 증자 하고 있습니다. 법인세 안 내고 하고 있죠. 자, 이게 뭐냐면 어, 이겁니다. 저가 우선주 증자 참여. 자, 이게 목적이 뭐냐면 아버지의 지분을 낮추고 가치를 희석하는 겁니다. 어, 우선주라고 해서 이게 뭐 차등 배당처럼 잔뜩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대신에 이제 조건을 붙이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주식가치 평가할 때 조건을 붙일 수 있는 게 하나 있죠. 기존에 쌓여있는 잉여금, 잉여금 배당받을 권리를 포기하고 앞으로 쌓일 잉여금을 나눈다는 조건 하에 만들 수가 있습니다. 평가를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대신에 이제 종류 주식을 발행해야 되겠죠. 주당 평가액은 만 팔천오백이십 원입니다. 자, 잉여금이 쌓여 있어서 이렇게 주가가 올라서 잉여금을 빼고 계산하니까 오천육백 원으로 시가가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이제 부모 기존 법인에서 자녀 법인이 이제 십억을 증자한다고 보는 겁니다. 오천육백 원으로 이제 증자에 참여하는 거죠. 자녀 법인은 이십일 퍼센트의 지분을 갖게 되고 아버지 지분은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팔 퍼센트로 떨어집니다. 현재 가치 만 팔천오백이십 원으로 증자를 하면 한 칠 퍼센트 정도밖에 못하지만 거기에 거의 이제 세 배 가까운 지분율을 확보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나중에 이제 배당할 때, 물론 이제 미래 이익에 대해서 배당할 때 이렇게 이제 이십일 퍼센트씩 갖고 있으면 또 이제 차등 배당을 할 수 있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기존에 쌓여 있는 잉여금 말고 앞으로, 앞으로 나올 이익 잉여금에 대해서 배당받을 수 있죠. 자, 근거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온 대로 이제 배당의 내용을 달리하는 주식을 발행하는 겁니다. 자, 이익 배당에 대해서 내용을 달리하는 종류 주식을 발행하는 겁니다. 우리가 신자본 환원할 때도 종류 주식 발행하죠. 자, 그것처럼 이제 종류 주식을 발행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비상장 주식 평가 여기 나와 있죠. 잉여금에 상당하는 금액은 포함되지 아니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걸 이제 순자산가액을 평가하는 거죠. 근데 이제 어떤 회사는 주식 가치가 엄청 높은데 이제 순자산이 한 삼백억 되는데 잉여금이 이백오십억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그러면 이 방법을 통하면 이 회사의 이제 순자산 가치는 이제 오십억밖에 안 되죠. 거기다 이제 부동산 과다법인이다, 이렇게 되면 그냥 오십억에 평가하는 겁니다. 부동산 자산 가치가 이제 똑같다고 가정했을 때, 그래서 사실 굉장히 유리하죠. 자, 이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특정법인이죠. 특정법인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십오 년도에 삭제된 건데, 어, 그 전에는 결손법인, 자, 또는 이제 폐업 상태, 휴업 상태인 법인, 자, 또는 이제 오십 퍼센트 이상 특수관계자가 주식을 갖고 있는 법인. 자, 근데 이게 바뀌었죠. 어, 삼십 퍼센트 이상 직간접적으로 지배하는 법인은 다 특정 법인입니다. 지금은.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특정 법인의 개념이 그 친족이 뭐 지금은 좀 축소됐지만 직접 간접 다입니다. 사촌 이내 혈족, 삼촌 이내 인척. 자, 그래서 우리가 그 특정 법인, 이 특정 법인을 우리가 이제 지주회사, 자녀법인 뭐 이렇게 부르죠. 근데 이 지주회사라는 거는 뭐 자산 천억 이상 그리고 또 뭐, 뭐 이렇게 이제 되어 있지만 우리가 쓰는 그 지주회사는 뭐 그런 건 아니고, 자, 우리는 이제 승계 자녀가 대주주인 법인이 부모, 부모 회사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제 지주회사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 자, 우리가 이제 컨설팅 측면에서 보면 오늘도 제가 이제 상담한 회사에서 자녀가 이제 들어와 있습니다. 이걸 받았으면 좋겠는데 가업승계나 이런 거는 아직은 모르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가업승계를 안 하더라도 재산만을 보유할 수 있는, 이제 그러려면 이제 주식을 가져가야 되죠. 개인으로 가져가려다 보니까 세금이 너무 큰 겁니다. 최고세율 오십 퍼센트죠. 자, 그래서 이런 그 이런 부분들을 활용할 수 있다는 거고, 자, 두 번째는 차등 배당이죠. 제가 앞에 말씀드린 이제 우선주를 통해서 일부 차등 배당할 수 있지만 이렇게 되면 그 가져갈 수 있는 비율이 적어지죠. 그래서 이제 우선주보다는 이제 법인을 통해서 하는 거죠. 우선주도 쓰고 이제 법인도 활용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현물 배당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결국은 얼마나 많은 지분을 이 특정 법인이 보유하느냐에 따라서 배당 가능 이익에 대한 권리도 많아지기 때문에 저가 증자나 저가 감자를 통해서 가만히 있어도 올라갈 수 있는 구조를 짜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특정 법인을 우리가 활용하는 목적은 현금 대여는 너무 잘 아시죠? 가수금. 가수금을 많이 넣습니다. 가수금을 이제 넣어놓기만 하면 안 되고 이제 채무 면제도 해야 됩니다. 이제 가수금은 인정이자에 대한 문제가 생깁니다. 아, 이자를 받냐 안 받냐. 근데 이제 상속이 개시되면 가수금 오 년치 계산해서 상속재산에 포함됩니다. 예, 이제 사 점 육 퍼센트씩 실제로 합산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건 주의하셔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 인당 일억, 사 점 육 퍼센트 하면 이십억 이렇게 나오죠. 이게 다 특정법인 증여이익에 따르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이제 차등배당. 차등배당이 이게 제일 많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부동산 취득. 대부분 이제 특정 법인은 이제 배당을 통해서 그 재원을 가지고 부동산을 취득합니다. 자, 근데 제가 또 상담해 보면 이제 특정 법인 만들어서, 어, 부동산 취득하려다 보니까 이제 아무런 이제 사업을 안 하는 법인에 이제 대출을 내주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모 법인이 이제 취득해서 특정 법인에 이제 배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많이 있죠. 자, 그러려면 제일 중요한 게 지분율 확보입니다. 어, 그리고 또 제가 좀 전에 상담하고 온 건데, 임대사업자 법인 전환해서 주식을 이제 특정 법인에 떠올 수도 있고, 저가 증자나 감자를 통해서 주식가치 자체를 줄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임대법인이 뭐, 뭐 활용 가치가 없다. 사실 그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이제 활용 가치가 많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어차피 이제 취득세는 한번 내야 됩니다. 이걸 증여해도 내야 되고 상속으로 이어져도 취득세는 한번 내야 됩니다. 그래서 취득세를 내는 거는 이제는 고려사항이 아닙니다. 자, 취득세는 중과가 되지 않는 한 어차피 똑같습니다. 한번 내야 됩니다. 그래서 상속으로 이루어지면 가치가 훨씬 올라가겠죠. 취득세 내는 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의사결정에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대신에 양도세 이월과세는 되기 때문에 주식 가치를 희석하는 데는 오 년 후에는 이제 부채로 빼주죠. 그래서 이제 양도세 낼 게 삼십억이다. 그러면 이게 이제 몇백억짜리죠. 그러면 삼십억은 그냥 빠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거죠. 자, 또 하나는 유상증자, 특정 법인만 증자하는 겁니다. 자, 원래 증자할 때는 균등하게 하죠. 그렇지만 증자할 때 불균등하게 하면 증자하는 사람이 싸게 했기 때문에 싸게 증자한 사람한테 증여 이익이 생기죠. 그러면 이제 증여세가 워낙 크죠. 그러다 보니까 개인이 하기가 어렵죠. 근데 법인은 이제 세금이 이백억까지 십구 퍼센트죠. 그러니까 이제 그 정도 세금만 내면 이제 정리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실제 제가 이 부분을 정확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설명드리기는 어렵지만 많은 얘기들이 존재합니다. 불균등 증자로 인한 법인세만 내고 이제 특정 법인 증여이익은 해당이 안 된다. 자, 이런 얘기들이 존재합니다. 자, 그래서 반드시 실행할 때는 이제 전문가랑 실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보면 제가 뭐 무조건 설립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지금 회사 가보면 자녀 법인 설립한 회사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자녀 법인이 이제 돈이 없어서 일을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때 이제 그 아버지의 주식을 좀 주고 차등 배당을 통해서 이제 자금을 확보할 수 있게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대주주의 지분을 증여받거나 양도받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죠. 실제로 어떤 대표님이 아, 내가 주식을 왜 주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나도 돈이 필요한데 이럴 경우 어, 나는 양도세 내고, 그러니까 회장님은 양도세를 내고 지분을 파는 거죠. 그러면 이십 퍼센트 정도 세금 내고 exit 하는 거죠. 이렇게 이제 직접 특정 법인, 자녀 법인에 팔 수도 있고 또 자사주 해서 이 가치를 희석해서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저가 증자, 저가 감자 이제 활용할 수 있죠. 여기에 이제 특정 법인 증여이익은 해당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는 있죠. 그렇지만 우리는 더 안전하게 특정 법인, 어, 특정 법인 증여이익 범위 안에서 할 거를 이제 추천드립니다. 최소 일 인당 일억을 할 수 있죠. 그러면 굉장히 효과는 큽니다. 자, 그 다음에 차등배당, 차등배당 활용하셔야 되고, 또 하나는 이십오 년부터 실행되는 증여 후 양도, 이것도 활용할 만하죠. 이게 이제 법이 나왔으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이십 퍼센트 정도 세금 낸다 치면 자녀한테 오억 주고 자녀가 그 오억을 이제 특정 법인에 팔아도 되죠. 또는 자기 주식으로 팔아도 되죠. 자, 그 돈으로 이제 특정 법인에 이제 가수금 넣고 증자해서 아버지 주식도 가져올 수 있죠. 이 특정 법인이 활용할 게 진짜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십오 년부터 나오는 증여 후 취득가액 특례 양도죠. 이거는 양도해야 된다는 이 전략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이 특정 법인을 얘기하는 이유는 사실 특정 법인을 활용해서 컨설팅을 상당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늘 주의해야 될 게 특정 법인 증여이익, 이 증여이익이 발생하지 않도록, 그러니까 이제 일억 범위 내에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걸 이제 숫자로 예시로 해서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